설득하려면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달하라.
공감하지 않는 한 수사학적으로 볼 때 어떤 주장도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한다. 감정을 조절하여 상대의 마음을 움직여라.
아리스토텔레스가 제시한 세 가지 설득하는 도구 에토스, 파토스, 로고스 중 파토스는 감정을 이용하는 방법이다. 고대 소피스트 철학자들이 말했듯이 파토스를 적절히 활용하면 상대방의 판단력에 영향력을 미친다. 최근 신경학 연구에서 이 같은 이론이 확인되고 있다. 우리 뇌 중 감정이 자리 잡고 있는 번연계는 이성적인 영역보다 훨씬 강한 힘을 발휘한다고 한다. 아리스토텔레스도 감정이 달라지면 현실이 다르게 보인다고 했다. 아리스토텔레스에 따르면 사람의 기분을 바꿔놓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상세한 줄거리를 들려주는 것이다. 이야기를 보다 생생하게 전달할수록 상대방 입장에서는 실제로 경험한 일처럼 느끼고, 그런 일이 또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 믿는다. 다시 말해 상대방에게 간접 경험을 안겨주고, 그런 일이 상대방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는 예상을 불러일으키는 것이다. 아리스토텔레스에 따르면 특정 감정은 행동을 방해하기도 한다. 예를 들면 슬픔, 수치심, 겸손 같은 것들이다. 이런 감정에 빠진 사람들은 자기 성찰적인 모습을 보임으로써 행동을 자제하게 된다. 욕조에 몸을 담그고 재즈 음악을 들으며 온몸을 축 늘어뜨리는 것이다. 그러나 기쁨, 사랑, 존중의식, 연민 같은 감정은 효과를 발휘한다고 했다. 또한 유머, 분노, 애국심, 경쟁심이 한 세트로 구성되면 가장 큰 효과를 발휘한다. 이런 이유 때문에 텔레비전 시트콤에서는 수사학적 유머를 동원하고 웃음소리 효과음을 넣는 등 놀라운 장치들을 고안했다. 특히 상대방이 아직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상태라면 감정이 서서히 그 안으로 스며들도록 해야 한다.